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표류하는 배의 운명에 대한 바울의 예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현되고 바울이 탄 배는 안전하게 무트로 상륙하기까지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구원의 여망이 사라져 버렸더라라는 선언 이후 이제 바울이 모든 이야기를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바울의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던 것과 대조적으로 여기서부터 모든 상황을 바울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절망에 빠져있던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지친 선원들과 떡을 나누며 그들의 기력을 돋우고 마침내 구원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들은 그동안 바울의 복음사역의 내용들을 파선 직전에 있는 배 안에서 모두 함축적으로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입니다. 배 안의 사람들은 사나운 광풍에 휘말려서 죽음으로 내몰리는 듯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실 것이며 또 결국 한 섬에 당도하게 하시는 것이죠. 또 다른 특색 있는 한 가지는 오늘 본문은 마치 해양소설과 같은 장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아주 놀랍도록 정교하고 세세하게 항해 과정에 대하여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실제 경험자가 아니고서는 실로 결코 기술할 수 없는 내용들이죠. 여행의 동행자로서의 누가의 역할이 목격자와 증인의 역할로 우리에게 생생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산상설교를 들어봅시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고 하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바울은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안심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배만 손상될 뿐이지 너희 생명은 안전할 것이다 라고 안심시킵니다. 바울의 이 말은 아무런 희망도 없이 공황 상태에 빠져있던 사람들을 다시 환기시키며 주목을 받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배가 얼마나 지속적으로 요동을 쳤으면 그들은 식사조차도 오랫동안 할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단지 안심시키고 단지 위로하기 위해 자신의 희망상 그렇게 되면 좋겠다라고 말한 것이 아니죠. 바울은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서 말하셨다, 말씀하셨다라고 증언합니다. 캄캄한 밤 사나운 파도로 요동치는 뱃속에서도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로마로 향한 사명과 정반대로 나타나고 있는 현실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바울을 향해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서 결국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을 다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하리라 말씀하셨던 주님께서 풍랑치는 바닷속에서도 다시 말씀으로 재차 확인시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시는 분입니다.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주의 사자는 거기에 한 가지 더 덧붙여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바울의 손에 붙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울을 가이사 앞에 세우실 것이고 뱃속에 있는 사람들은 바울의 손에 붙이겠다 말씀하셨으니 바울은 이제 배 안의 사람들은 안전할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안심하라는 이 권면은 흑암의 바다 가운데서도 하늘에 계신 창조주 아버지와 소통하는 한 사람으로 서 있었기에 줄 수 있는 권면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이 땅에서 하늘과 소통함으로 땅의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자리에 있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절망의 바다를 항해하다가 표류하는 난파선의 구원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중해를 항해하는 중 느닷없는 광풍을 만나고 대책 없이 표류하는 배는 마치 구원이 필요한 세상을 축소시켜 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 실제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살아온 그의 삶은 생명 없이 죽어가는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 부활의 복음을 들고 생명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구원의 전령으로서의 삶이 아니었습니까?
바울은 표류하는 배 안에서도 생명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주간의 표류 끝에 배가 육지에 가까워진다는 사실을 직감하게 된 사공들은 자신들이 먼저 살고자 배를 버려두고 몰래 거룻배를 타고 자기들만 도망치려 합니다. 이 사공들이 그동안 얼마나 죽음의 공포에 떨었으면 육지에 가까워지자 자신들의 임무를 내동댕이치고 오직 내가 살아야 하겠다는 그 한 가지 생각에만 눈이 멀어 이런 행동을 하게 되겠습니까? 사공들은 배 승객들의 안전을 먼저 우선시해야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살겠다고 도망치려는 모습은 마치 세상 일은 출구 없는 지옥에서 출구를 찾아 아무데로나 달려나가는 하나님 없는 인생들의 모습과 흡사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도망치는 사공들이 배에 있지 않으면 목숨을 건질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므로 그들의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배 안에는 살고자 하나 죽을 길로 가는 자가 있는가 하면 또한 그런 사람들을 향해 진정 사는 길을 제시하는 바울과 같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구원자적 모습은 주린 승객들을 먹이면서 구원을 약속하는 모습에서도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무려 2주 동안, 열나흘 동안 제대로 먹지를 못했습니다. 2주 동안 상황이 얼마나 긴박하고 위험했던지 충분히 짐작해 하는 대목이죠. 이들이 먹을 의지를 가지지 못한 채 그냥 계속 널브러져 있는다면 파선을 당하지 않는다 해도 살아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공포의 시간들 속에서 먹는 것에 대한 의지를 잃을 만큼 정신줄을 놓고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바울은 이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구원이 임할 것을 다시 확인시켜 줍니다. 너희 중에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안심시키면서 음식 먹기를 권합니다. 바울이 먼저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하고 먹기 시작하자 그때 비로소 그들도 따라 먹기를 시작합니다.
바울이 이들과 함께 하는 식사는 배에 탄 모든 승객들에게 구원의 희망을 함께 나누어주는 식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절망의 바다를 표류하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해서 무엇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향해 줄 수 있는 최선의 것은 구원자 예수의 이름이 아닙니까? 사망을 이기신 예수의 이름이 우리가 세상을 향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임을 이 아침에 다시 기억하십시다. 감사합니다.